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면 정도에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우리 성경의 말씀을 한 절씩 같이 나눠서 교독하겠습니다. 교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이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만큼 참 교육에 관심이 많은 나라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공교육보다 사교육이 그 수치가 높고 또 관심도가 높지요. 참 어떻게 보면은 아이러니한 그러한 일이지만 어쨌든 그것은 관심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천십이 년 통계 자료에 의하면은 일 인당 월 평균 이십삼만 육천 원 정도의 그 사교육비가 들어간다 합니다. 지금은 아마 더 들어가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사교육, 이 교육에 대한 그 의미, 우리 다음 세대들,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자녀들에게 펼쳐야 될 그런 교육이 과연 어떠한 교육이 돼야 될 것인가. 교육이 돈을 많이 들인다 그래서 참된 교육이 이루어지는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교육은 어떠한 교육이 돼야 될 것인가. 예, 우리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어린이 주일이라 그러면은 다음 세대의 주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 저와 여러분도 자녀가 되었을 것이고요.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해 또 자녀들이 생겼, 생겨, 생겼고요. 또 그 자녀의 자녀들, 앞으로 예, 자녀에 대한 그러한 교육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번 깨닫길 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에 에, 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말씀은 바로 쇠마입니다.
예, 유대인들의 그러한 교육 가운데 아주 가장 기본적인 뿌리가 되는 것이죠. 예, 우리가 유대인들 교육이라 그러면은, 아, 우리 많은, 아, 그 교육계에서 인정을 하죠. 예, 이 유대인들의 교육 가운데 가장 뿌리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쉐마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이 쉐마라는 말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요. 사 절 말씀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들으라 라는 이 말이 바로 쉐마라는 말입니다. 들으라 라는 그러한 뜻, 그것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쉐마라는 것이죠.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말입니다. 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것. 예, 이건 누구의 명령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한 어조로 말씀하신 겁니다. 나의 백성들아 들으라 라는 거죠. 그런데 이 쉐마라는 이 말에는 바로 하나님의 교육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쉐마, 들으라 라는 이러한, 어, 그 하나님의 명령 속에 저와 여러분이 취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쉐마 교육하면 전적인 백 퍼센트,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아니라요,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쉐마 교육하면은 바로 순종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그리고 다짐하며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아, 쉐마 교육, 이 쉐마에 대해서 예, 이, 아, 말씀하셨는데, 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 사십 절 말씀, 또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 이 가장 큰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쉐마 교육의 그 뿌리는, 어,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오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선포를 하셨어요. 예, 하나님께서 제일 크고 첫째, 예, 예수님께서 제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쉐마 교육의 원초적인 기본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것과 함께 이 쉐마 교육을 유대인들이 펼쳐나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쉐마 교육의 배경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 어떠한 배경이 있느냐 하면은 바로 이 신명기라는 말씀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 신명기 말씀은 출애굽 후에 광야 사십 년의 삶을 마감하는 가운데서 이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제일 세대는 거의 이제 이 광야에서 죽게 되고요. 이 광야 이 세대들이 이제 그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가기 직전 목전에서 이 모세가 그 이 세대들에게 선포하는 설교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특히 육 장에서 십일 장에 걸쳐서 이 약속의 땅에서 겪는 위험과 또 유혹, 그리고 그, 그것에 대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겨나가야 될 것인가. 그래서 십계명의 제일 계명을 강조하면서 훈계하고 그것을 준수할 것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육 장에서 십일 장 말씀, 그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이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쉐마 교육의 배경은 바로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히 다음 세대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배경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은 야훼가 누구임을 이 다음 세대들이 먼저 깨닫고, 그리고 약속의 땅에서 또 다른 다음 세대들이 생길 때 그들에게 이 야훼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가르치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 속에서 이 쉐마 교육이 존재하고요. 그렇다면 이 쉐마 교육의 내용은 무엇일까? 우리가 먼저 그것을 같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쉐마 교육의 내용은 첫 번째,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이 쉐마 교육의 첫 번째 교육의 내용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다. 이 말에는 무슨 뜻이 담겨 있느냐 하면요, 여기에서 오직 유일한 일에 해당하는 원어 에하드라는 말은 아하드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통일시키다, 모으다라는 말입니다. 통일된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요. 여기서 이 말은 상대적인 단일성을 가르치는 말이 아니라 절대적인 유일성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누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유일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이, 어, 어, 한 분이심을 강조하면서, 이 하나님의 한 분이심을 강조하면서 인간의 그 본래에 가지고 있는 그 원초적인 두려움이나 또는 종교적인 심성에 인해서 생기는 그 다신론적인, 범신론적인 그런 자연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엄밀한, 어, 말씀 속에 유일한 여호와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오늘 이 말씀, 이 첫 번째 쉐마 교육의 내용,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 유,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라는 이 말은 우리의 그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다신론이나 범신론, 그리고 심지어는 단일신론까지 단호히 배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바로 쉐마 교육의 밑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유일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교육이 바로 쉐마 교육의 기본인 것이죠. 이 유일한 하나님이신 그 분 앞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먼저 고백하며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이어나가며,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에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는 이 내용을 삶에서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그분 외에는 다른 분을 섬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어떠한 것도 그분과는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누구만을 사랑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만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쉐마 교육의 핵심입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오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했습니다. 이 마음이라는 말은 바로 인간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정신적인 본질을 의미하는 거고요. 뜻이라는 것은 네페쉬라는 말인데, 여러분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네페쉬라는 말은 생명, 호흡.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 호흡입니다. 그리고 힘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정신적인 활동의 모든 능력, 육체적인 것을 가르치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저와 여러분은 전인격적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앙을 가졌다 그래서 내가 영, 그래, 내 영이 하나님을 사랑해 하고 영으로 고백, 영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영과 혼과 육을 다하여 내 전인적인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쉐마 교육의 내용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것을 먼저 저와 여러분, 부모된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 고백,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쉐마 교육을 해야 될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쉐마 교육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쉐마 교육의 그 모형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육 절, 칠 절을 통해서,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을 통해서, 아, 육 절, 칠 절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기고. 쉐마 교육의 모형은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 말씀, 오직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 아, 우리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어, 이 유일한 여호와시다라는 것과 그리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이 세마 교육의 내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마음에 새겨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에 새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아론의 제사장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긴 그 판결 흉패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 주머니를 가슴에 새긴 그 규정하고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은 바로 빛과 완전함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죠. 이 우림과 둠밈의 그 히브리어 알파벳의 처음에 그 알파벳의 처음에 처음에 그 뜻은 바로 처음과 나중입니다. 처음, 우림이라는 그 단어의 예, 알파벳 처음이 처음이, 그 다음에 나중이라는 것도 예, 둠밈이라는 그 예, 단어의 그 첫 번째 알파벳은 나중이라는 뜻입니다. 시작과 끝, 시작과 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처음이시요 나중이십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이라는 그분은 저와 여러분의 시작점이고요, 저와 여러분의 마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그것을 고백하며 삶에서 그렇게 사는 거죠. 이러한 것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을 먼저 세마 교육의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해야 된다는 겁니다. 칠 절이죠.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예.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지런히 가르치다라는 이 말의 기본형은 샤난이라는 말입니다. 이 샤난이라는 뜻은 찌르다, 뾰족하게 하다라는 뜻을 담겨 있습니다. 이 말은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의 마음과 영혼을 예리하게 찌르듯이 감동시키고 교훈시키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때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자녀들의 가슴 밖에 새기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채찍도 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채찍도 들어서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슴 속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부지런히 가르치고 강론한다는 것이죠.
채찍만으로 되지는 않겠지요. 때로는 당근도 주고. 그렇게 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강론이라는 것은 그것에 대해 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것인데 암송하고 흥얼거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게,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걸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즉 사적으로나 공적으로나 아침이나 저녁이나 모든 일상의 삶 속에서 늘 말씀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반복의 습관을 가지고 말씀의 습관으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강론이라는 그 말은 이것과 연관이 깊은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뵙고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게끔 그 자녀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참 힘들지요. 제가 해봐도 경험적으로 봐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내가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자녀들 앞에 내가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자녀들이 나를 바라보고, 내 자녀들은 우리의 그림자라 그랬잖아요. 내 자녀들 앞에서 내가 말씀으로 그렇게 살아가기, 살아가면은 이 자녀들이 그 부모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그 부모를 바라보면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또 자신의 비전을 바라보고 비전을 소망하고 그렇게 말씀으로 양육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쉐마 교육의 모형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쉐마 교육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팔 절 구 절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쉐마 교육의 형태에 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는 것, 미간에 붙여 표로 삼는 것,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해, 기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쉐마 교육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규정들은 몸으로 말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몸으로 말씀을 드러내는 것, 말씀을 팔찌처럼 몸에 찬 것을 말하며 제사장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의 전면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쓴 패를 이마에 둔 것처럼 말씀을 작은 캡슐 안에 넣어서 이마에 차고 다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각 가정의 문설주와 그리고 성읍 바깥문의 그 바깥문 입구에 말씀을 기록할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각 개인의 모습, 각 개인의 형태의 말씀으로 둘러싸고 말씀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그리고 가정 안에서 가정의 그런 집 문설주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그러한 바깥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생활화가 바로 쉐마 교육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삶 속에 적용시키는 교육이 이루어질 때 쉐마 교육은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삶을 위하여 쉐마 교육은 존재한다는 것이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선포하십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어떠한 곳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처해든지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도 나를 볼 때 그래, 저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러세요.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라 그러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말고 그래, 저 사람을 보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기를 소원하며 또 그렇게 선포를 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사람이야. 아멘 안 나오시네요. 저만 그러면 안 되죠. 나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사람이야.
아멘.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아멘.
선포하길 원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야.
아멘.
그렇게 선포하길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선포하는 입술에, 선포하는 심령에 성령님께서 힘 주십니다.
아멘.
그렇게 선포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힘과 능력을 주셔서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선포하는 그 입술의 능력을 통해서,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 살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잖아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입술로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성령님께서도 가만히 계셔요. 표시를 내는 삶, 하나님의 말씀으로 표시를 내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 쉐마 교육의 기초입니다. 기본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너 하나님 사랑해야 돼, 하나님 제일주로 살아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아무리 외쳐도요, 본인 당신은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런 교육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몸부림쳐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면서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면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소원하면서 쉐마 교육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요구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내적으로만 고백해서는 안 되고요. 외적으로도 그것이 나와야 됩니다. 마음으로 항상 고백하고 외적으로 말씀으로 실천하고, 이것이 바로 야훼 하나님만 섬기도록 잊지 않도록, 잊지 않도록 반복하고 새롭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다원주의 사회에서 야훼 신앙을 개인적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공적 차원에서 원칙을 세우고 야훼 신앙을 관철시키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믿음의 일 세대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일 세대라고 고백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쉐마 교육으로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다 큰 자녀들이 계신다면 그 자녀들 어떻게 교육하겠습니까, 목사님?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오직 유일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을 사랑하며 그분 말씀에 굳건하게 서서 자녀들에게 그것을 보여주며 또 자녀들에게 그것을 고백하며, 얘들아, 예전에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지만 이제는 내가 그렇게 살려고 한다. 얘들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자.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쉐마 교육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비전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쉐마 교육의 기본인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 또 가정, 사회 안에서 지금 이 시대에 무너져 있는 이 사회를 올바로 세우고 치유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다짐하고 실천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무엇으로 이 사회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겠습니까? 이 땅에 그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것을 깨닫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하나가 돼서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며 주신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쉐마 교육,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를 점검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신학이 먼저 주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심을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을 통해 그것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 믿음 위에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 교육, 참된 교육, 쉐마 교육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